안녕 여러분. 다시 한번 식단을 갈겨보려고 이렇게 어제 장을 좀 봤습니다. 계란이랑 스테비아 토마토랑 버섯, 양상추, 단호박, 청양고추. 그래서 지금 옷 사이즈가 안 맞을 지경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다이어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양상추 손질하고 단호박이랑 계란 삶을 거예요. 짠. 토마토도 다 씻어놓을 거고 계란은 5개 삶을 겁니다. 소금, 그리고 호박은 그냥 둘 다 쪄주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타이머 기능이 있는데? 단호박 삶다가 조금 말랑해졌거든요? 그래서 빨리 익으려고 쪼갈릴게요. 짜잔! 끝! 이제 킵해놓고 끼니마다 꺼내 먹으면 됩니다. 오늘 아침으로 어제 만들어 놓은 걸 먹을 건데요. 지금 닭가슴살이 다 떨어져서 어제 삶아놓은 계란을 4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상추. 계란이 너무 못생기게 까지고 있어. 소스도 지금 다 먹어서 식혀야 되는데 나 없으니까 스리라차 뿌려서 먹을게요. 계란은 그냥 2개, 흰자 2개, 단호박, 스테비아 토마토, 양상추, 스리라차입니다.
나한테 미안해.
여러분 방금 운동 끝나고 와가지고 프로틴을 먹으려고 합니다. 밥을 먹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거든요, 지금. 행사를 가야 돼서.
이거 계속 잘 먹고 있는 건데 완전 이온 음료 같은 프로틴이거든요? 개맛있음 복숭아 맛. 일찍 일어난 김에 공복유산소를 가려고 합니다. 아주 물꼬리 말이 아니네. 가기 전에 커피를 좀 만들어 갈 건데, 네, 커피칸인데 드립커피 선물 받은 걸 다 모아가지고 이거 먹을까? 모그랜드 커피 2개를 내리겠습니다. 헬스장까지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 여러분, 저는 집 와서 씻고 왔고요. 오늘의 아점으로는 닭가슴살 로켓프레시로 시킨 거랑 오이고추, 버섯, 그리고 햇반, 작은 공기 이렇게 먹을 거예요. 얘네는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려고 손질을 좀 먼저 해주고 닭가슴살 140도에 15분 구워주겠습니다. 또 추루 먹자, 추루. 짠! <laughs> 너무 귀여워. 아니, 김치 먹고 싶은데 뚜껑이 안 열리거든요?
Virginia Miller? Can I talk to you in the hall? And he was wonderful with Virginia and Austin. He
여러분, 저 머리하고 왔어요. 저녁으로는 마녀수프를 끓여 먹을 거예요. 이렇게 토마토 사놓은 게 있거든요. 엄청 간단하길래 레시피가 얘를 다 썰어서 그냥 간에서 끓여주면 끝입니다.
야채도 그냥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넣으면 되고, 이게 그렇게 몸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브로콜리 넣을 거예요. 그리고 양배추. 이렇게 다 때려 넣었고요. 여기에 물을 한 500ml 정도? 약간 자작하게 해서 뚜껑 덮고 끓여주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이건 나중에 먹으려고 소분해놨고 위에 후추랑 올리브유를 조금 뿌렸습니다. 굉장히 해장될 것 같은 맛이 나거든요. <laughs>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여기 김가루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김가루를 담았어요. 맛있는데? 운동 갔다 와서 먹는 간단 아침입니다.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오이랑 마늘쫑, 닭가슴살 밥 이렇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후식은 <laughs> 서비스로 받은 자몽인가 오렌지인가 이거. 아침부터 운동을 했더니 너무 힘이 없어 진짜. 짠! 여러분 참치김밥을 해먹을 건데요. 저 처음 해먹어보는 거긴 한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마늘쫑 넣고 삼치 넣고 김밥을 할 거예요. 삼치 먼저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줄게요. 이렇게. 어머, 카메라를 안 켜고 있었어. 써는 걸 못 찍었어. 그리고 밥을 돌려주고 소금 살짝에 참기름. 맛있는 냄새. 그리고 깻잎 2장. 이 자식을 좀 찢어주겠습니다. 김에다가 말 수 있을까?
귀여운데? 짠. <laughs> 여러분, 요렇게 다 됐고요. 고추냉이 간장 소스를 먹고 싶었는데 고추냉이가 없어서 그냥 간장에 후추 좀 뿌렸고 <laughs> 낫또랑 스리라차랑 커피 가져왔습니다. 뭔데?
The business, the Anna Delvey Fund.
Foundation, the Anna Delvey. Genius. And I have a talent for business.
I thought I was starting <laughs> soft, easy.
So maybe the crib goes over there.
Hey.
Crib stays here? Gotcha.
Thought she knew better than anyone else when she didn't even get up before noon.
Oh, he said he was going home to Alabama to visit his dad.
Alabama?